골방의 불꽃에 담금질하라. 존 웨슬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직 죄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갈망하지 않는 설교자 백 명을 나에게 달라. 사도들의 본보기. 사도들은 자기들의 사역에서 기도의 필요성과 가치를 알았다. 그들은 다른 중요한 일들이 그들의 시간을 빼앗아 마땅히 기도할 만큼 기도하지 못하게 할까봐 깊은 관심을 기울였다. 그래서 사도들은 평신도를 지명하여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미묘하고 신경 쓰이게 하는 일들을 담당하게 하고 자신들은 방해받지 않고 기도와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할 수 있도록 했다. 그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힘써 기도하여 사람들이 믿음과 성결에 있어서 최고의 위치에 도달하도록 하였다. 그리고 더욱더 힘써 기도하여 그들의 영적 수준을 높이 유지하도록 하였다. 그들은 기도를 첫 자리에 두었다. 그리고 기도와 그들과의 관계를 가장 중시하였다. 기도에 자신을 들여 기도를 일로 삼았으며 기도의 열정과 긴급성과 인내와 시간을 부여했다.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끔 놔두지 않는다. 바쁜 삶을 살게 하며 그 외에도 다른 중요한 일들을 계속 만들어낸다. 결국 기도가 방해받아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린다. 기도 생활을 방해하는 굴레에서 벗어나 기도할 시간을 스스로 확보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내일도 기도하지 못하며 한 달 뒤도 일 년 뒤도 계속 기도할 시간은 없을 것이다. 중보기도의 목적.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 이것은 얼마나 고귀한 영혼이 필요하며 얼마나 순결하고 고상한 동기가 필요하며 얼마나 비이기적이며 자기 희생적이어야 하며 얼마나 철저히 수고해야 하며 얼마나 아름다운 영혼과 거룩한 지혜를 필요로 하는 일인가. 그리스도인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일에 자신을 내어놓아야 한다. 그들이 단순히 구원받을 수도 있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강력하게 구원받기 위해서이다. 바울이 전도하여 얻은 회심자들을 고귀한 성도의 길에 들어서게 한 것은 바울의 설교라기보다는 그의 기도였다.
강건한 지도자의 특징. 이스라엘의 왕들은 이스라엘의 경건성을 결정했다. 교회는 그 지도자들의 신앙을 좀처럼 넘어설 수 없다. 영적으로 강한 교회 지도자들, 거룩한 힘이 있는 사람이 지도자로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 있다는 증거다. 기도는 영적으로 강건한 지도자의 뚜렷한 특징이다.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며 이를 이루어내는 사람이다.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능력이 승리의 동력이다. 누군가 영적으로 강건하다면 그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일 것이다. 골방에서 최고의 제물을 바치라. 골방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신선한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자신의 믿음이 생기를 얻지 않고 그의 비전이 밝아지지 않고 그의 마음이 은밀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뜨거워지지 않는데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을까? 기도가 없이도 그리스도인은 즐겁게 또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러나 이런 종류의 삶과 기도하며 우는 마음과 거룩한 손으로 하나님의 귀한 씨를 뿌리는 것과는 측량도 할 수 없는 거리가 있다. 가장 최고의, 최상의 제물은 기도의 제물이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이 기도의 교훈을 잘 배운다면, 그리고 기도의 능력을 온전히 사용한다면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나라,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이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는 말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나팔소리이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성품과 삶을 골방을 통해서 만들어간다면 다음 세기의 사람들은 새하늘과 새 땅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도재부팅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어, 골방의 불꽃에서 담금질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어, 참 많은 사람들이 골방에서 자신을 담금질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지도자가 되었고 어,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었고 강건한 크리스찬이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교제를 통해, 그리고 우리 주변 삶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바쁜데 어떻게 예수님을 생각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할 수 있을까?
너무 바쁜 삶을 살면 기도하기가 참 힘들어요. 피곤해서 못하죠. 정신없어도 못하죠. 생각조차 못해서 그냥 넘어가게도 됩니다. 그 바쁜 삶 속에서 어떻게 골방, 그 골방을 찾아낼 수 있을까? 이것은 우리가 스스로 그 시간을 확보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지 못하면 그 확보하지 못한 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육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우리는 계속 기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권하기는 여러분들 이번 한 주 동안 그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길 소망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매일 여러분들 핸드폰 늘 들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그 핸드폰으로 알람을 맞춰 놓을 거예요. 세 시 사십일 분에, 오후 세 시 사십일 분. 왜 세 시 사십일 분이나? 그냥입니다. 그 시간에 정말 정신없이 일하고 있고 바쁘더라고요. 그런데 알람이 딱 울리는 순간 그 알람에 적혀져 있는 일 분 예수님 생각하기 혹은 일 분 기도하기. 그러면은 내가 바쁘게 뭔가를 하고 있더라도 내 바쁨을 잠시 스탑하고 다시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어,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큰 유익이고 제 삶이 방향성을 또 잘 잡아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바쁜 삶 가운데서도 이렇게 알람을 맞춰서 예수님 생각해라, 기도해라 라는 그 알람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산다면 여러분들도 강건한 크리스천, 영향력이 있는 크리스천으로 우리가 세워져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한 주도 예수님 생각 그리고 골방의 불꽃에 우리를 담금질하면서 한번 살아보기를 권면하고 축복합니다.